예, 즐거운파생꾼입니다. <clears throat> 아, 매매들 열심히 하고 계신가 모르겠네요. 어, 재밌게 매매하고 있습니까? 음, 시장은 뭐 그렇게 재밌게 매매할 시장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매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재밌게 매매를 어, 하고 계실 수도 모르겠네요. 자, 오늘, 어제 오늘 시장 지금 변화가 무상합니다. 예, 변화무상한 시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하락도 하고 상승도 하고 뭐 급등도 하고 급락도 하고, 전반적으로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상승장이지, 그죠? 예, 기술적 반등이고 상승장입니다. 어, 기술적 반등도 엄밀하게 말하면 상승이죠. 기술적 반등에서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요. 어, 이백구십칠 점 사공 이 자리를 단방에 깨고 그냥 바로 떨어져 버렸어요. 깨고 바로 떨어졌는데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반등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뭐 이런 차트가 나올지는 음, 몰랐지, 그죠? 음, 차트가 이렇게 날라올지는 몰랐죠. 그래서 이 종목을 사십사 원에 주문을 넣어 놨었는데요. 어, 사십육 원까지 오고 그냥 말았습니다. 뭐, 말았기 때문에 저도 돈을 못 벌었고요. 뭐 벌어나 안 벌어나 뭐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뭐 어쨌든 만기 이후에 움직임이 이번 만기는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 이번 달 만기가 음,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지나고 바로 만기 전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 만기 전주죠. 그래서 만기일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번에는 보통 사 주에서 오 주까지 나오는데 이번에는 삼 주밖에 없습니다. 삼 주 뒤에 바로 만기 주기 때문에 음, 변동이 좀 극심할 것 같기도 하고요. 양압은 지금 현재 칠 점 오 정도 수준으로 음, 양호한 편입니다. 양압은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는, 어, 과하게 비싸지도 않고 예, 과하게 싸지도 않는 어, 적당한 수준이고요. 상승장에서 하락이 쭉 밀려 나오니까 바로 급등을 시키는데, 뭐 급등시키는 방식이 장대 양봉이네요. 예, 대단합니다. 예. 이런 모양 나올 줄은 원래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했었는데 이거는 그냥 뭐 돈질하는 거네, 그죠? 완벽한 돈질. 그리고 다시 떨어뜨렸어요. 예, 다시 떨어뜨렸는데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 버리면 끝도 없이 오늘 상승으로 바뀌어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굳이 떨어뜨렸단 말이죠, 다시. 예. 그러면서 이백구십칠 점 삼육, 뭐 삼십팔 자리지, 그죠? 예, 이 자리인데, 어, 이 자리를 지금 지지하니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오늘은 이백구십칠 점 사공을 지지하느냐 못하느냐가 또 내일장의 관건이겠죠. 미국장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하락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하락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만큼 내렸고요. 이만큼 내린 데서 삼백까지는 못 찍었고 삼백 근접해서 이백구십구 점 구오까지 올랐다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장이 상승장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은 어, 앞전에 이런 하락이 나올 장은 아닙니다. 이런 게 나오려 그러면은 이번 주 주말, 어, 그러니까 금요일쯤이겠지, 그죠? 예, 금요일쯤 되면은 다시 이런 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오늘이 화요일이니까요. 화수목, 예, 삼 일 정도는 어, 이렇게 내려오는 장은 안 생길 거고요. 지금처럼 위로 올라가는 것은 한정이 없습니다. 무한정입니다. 어, 최대 뭐 삼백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거고요. 삼백사까지도 가능해 보이고요. 어, 올라가는 것은 무한정인데 문제는 내려올 때 조정하는 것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올라갈 때는 무한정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한정되어 있다. 예, 이게 상승장의 특징입니다. 예, 임실호님이 상승장, 이 상승장과 하락장의 특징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고 상승장에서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고 잘 모를 겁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 어, 쉽게 얘기하면 상승 하락이라는 게요, 하락장에서의 음봉, 음봉에 매매하는 날, 그리고 상승장에서 음봉에 매매하는 날이 틀립니다. 매매하는 방법이. 그리고 또 반대로 또 하락장에서 양봉에서 매매하는 방법은 또 틀립니다. 어, 상승의 패턴은 좀 비슷합니다. 상승할 때 양봉 패턴이나 하락할 때 양봉 패턴은 좀 어느 정도 약간 일목, 일맥상통하는, 어, 서로 좀 공통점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하락장에서의 사-, 어, 양봉과 음봉은 매매하는 방법 자체가 틀립니다. 음, 좀 독특하다 그래야지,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의, 하락장에서의 상승은 여러분들이, 음, 겪어본 분들은 오늘 이런, 이런 시장, 이런 장대 양봉에, 어, 놀라지 않습니다. 어, 야, 역시 올라가는구나. 아, 아깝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정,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이고요. 다시 떨어지는 것도, 어, 경우, 경우의 수를 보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쳐올렸다가 여기서 가두리 치다가 다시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상승장, 상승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하락장 중에서의 양봉, 즉 하락장에서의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꺾여버렸죠. 다시 꺾이면서 풋이 이만큼 시세를 줬습니다. 어, 저도 이걸 잡았었는데요. 예, 칠천 원 먹고 던졌습니다. 칠천 원 먹고 던졌는데 이게 칠십만 원짜리였네, 그죠?
뭐 어쨌든 저하고는 관계없는 얘기고요. 자, 어쨌든 시장이 변동이 조금씩 보이고 있는데요. 아침에 잘못 잡으면 죽는 거고, 또 다시 급반등할 때 수익도 못 팔고 본전에 던지는 게 전부일 거고, 다시 떨어질 때 또 손절할 거고, 결국에는 특별하게 이익 볼 만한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제가 매매를 해서 돈을 번다기보다는 어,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하기 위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실험이 뭐냐, 어, 열한 시 이전에는 현물 매매를 하고요. 열한 시 이후에는 어, 파생 매매를 하는 어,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시행한 지가 이제 저번 주 만기 월요일부터니까요. 이제 한 칠 일, 팔 일 됐는데 어, 아직까지는 큰 실익이 없습니다. 오히려 손해를 조금 봤습니다. 왜냐 그러면 현물 매매하는 방식과 그 옵션 매매하는 방식이 전혀 틀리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옵션 매매를 해오다 보니까 잠깐 잠깐 먹는 거는 저도 하겠는데 좀 오래 버티는 거는 잘 안 돼요. 지금은 아직까지요. 이게 어느 정도 일, 이 퍼센트 정도 물려 있더라도 어, 그냥 어, 장기 view를 보고 가는 거거든요. 예, 스윙의 view를 보고 가는 거. 어제 신일산업처럼 어, 오늘도 신일산업 아침에 들어갔다가요, 오히려 사만 원 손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또 한 삼 퍼센트 올라왔어요. 제가 잡은 가격에서. 이 사만 원은요, 수수료입니다. 예. 그 수수료를 자꾸 손해를 보는 거예요. 즉 쉽게 얘기하면은 잡자마자 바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잡자마자 가두리를 막 치면은 결국 수수료가 나옵니다. 결국에는 저는 못 참고 던져버려요. 근데 방금 보니까 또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샀는 거예요. 지금 신일산업이 음, 만 팔천, 아, 천팔백 원인데요. 방금 제가 천, 천팔백사십 원에 잡았거든요. 예, 잡아가지고 버티고 있었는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천팔백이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던지고 나니까 지금 방금 어, 이 보합까지 쳐올려버렸지, 그죠? 예, 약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쳐올렸습니다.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수익 나는 건데 또 못 팔고 또 못 버티고 이제 스스로 던지고 스스로 손해보고 던져버렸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매매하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어요. 아, 이거를 계속 연구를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어, 시장이라는 게 옵션에서 좋은 시장이 있고 현물에서 좋은 시장이 있기 때문에 어, 하락장에서는 현물은 보유는 안 되고요. 어, 그렇지만 단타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장중에 짧은 단타를 매매를 좀 할 예정으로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성적이 안 좋습니다. 어, 어차피 새로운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또 그 대가를 치러야 되니까 뭐 다행히 손실이 큰 건 아니고요. 한 백만 원 정도 어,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 뭐 그 중에 대부분이 수수료 문제 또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구간, 즉 일 퍼센트 손절을 얘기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삼 퍼센트 정도 되면 손절해버려요, 저는요. 근데 그게 삼 퍼센트가 손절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요. 삼 퍼센트쯤 오면은 이미 손실이 삼십만 원대란 말이죠. 천만 원 기준했을 때. 그래서 사실 삼 퍼센트 정도면, 현물 삼 퍼센트 정도면은 이미 심하게 물린 거라고 저는 계산을 하기 때문에 삼 퍼센트에 손절해버립니다. 근데 손절하고 나니까 다시 올라가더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조금, 음, 그리고 다시 복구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어, 혼란이 좀 오고 있습니다. 혼란이 오고 있어서, 어, 근데 혼란 온다고 해서 제가 매매를 연구를 하지 않게 되면은, 어, 지금에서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교육비라 그러면은 웃기는 얘기고요. 어, 단지 어차피, 어, 일, 이 퍼센트대, 그 다음에 수수료 손해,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음, 앞으로도, 어, 연말까지 계속, 어, 새로운 매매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옵션인데요. 예, 옵션을, 어, 옵션을 버릴 수가 없는 게요. 이 고정적인 수익 때문이거든요. 예, 제가 돈을 제일 편하게 벌 수 있는 방법은 아니지만은 제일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옵션입니다. 그래서 버릴 수는 없어요. 근데 현물 매매 방법과 <clears throat> 옵션 매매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혼선을 극복을 해야 되는데, 아, 과연 극복할 수 있을까? 제가 원래 두 개를 동시에 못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제가 시행착오를 겪는 것 중에서 가장 힘들지 않을까. 뭐 매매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정해진 대로 매매를 하면 되는데, 문제는, 어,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서로 사맛디 아니한, 그죠? 매매 방법에 대한 혼선은 있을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혼선을 좀 슬기롭게 극복을 해야 되는데, 어, 돈질로 극복할 것 같으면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돈질 말고, 어, 좀 돈 안 들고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방법이 뭘까를 연구를 좀 해보고, 어, 앞으로 또 조금 조금씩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버리긴 힘들고, 옵션을 버리긴 힘든데 옵션을 안 하면 수익이 크게 나질 않으니까 지금 현재는요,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 현물을 같이 하다 보니까 지금 약간 정신이 산만해서 옵션도 제대로 되지 않고 현물도 제대로 되지 않는, 어, 어, 일타쌍피의 상황입니다. 예, 그렇지만 뭐 어차피 어, 병아리가 알에서 깨어나기 위해서는 한 번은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거기 안에 갇혀 있으면요 죽어버려요. 그래서 어, 병아리가 알을 깨고, 깨듯이 한 번은 어, 자기에게 엄청난 투자를 해야 되고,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자금적인 낭비 어, 동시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물론 뭐 배우시다가 돈 한 푼 안 들이고 어, 돈 한 푼 안 깨지고 배우셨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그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여유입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어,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 투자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돈 날리기 싫지, 그죠? 예, 날리기 싫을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 피 같은 돈을 괜한 실험으로 날린다는 것 자체가 어, 저에게는 어, 아픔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깨구리가 멀리, 날, 멀리 뛰기 위해서 움츠러들듯이 어, 저도 한 번쯤은 새로운 매매에 대한 어, 연구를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지금은 대세가 어, 옵션보다는 현물에 가깝기 때문에 어, 저의 옛날 실력을 또 어, 발휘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손실을 보더라도 이어나갈 수밖에 없고요. 그 손실을 옵션에서 어, 적당히 만가이를 시켜서, 만가이면 일본판이지, 그죠? 예, 이제 쌤쌤이를 시켜서, 쌤쌤이는 영어지, 그죠? 우리말 없습니까? 듣기 좋은 우리말. 뭐 어쨌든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연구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매매하기 어려운 장도 아니고 쉬운 장도 아니에요. 예, 매매하기가 굉장히 쉬운 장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같은 장은 기준가를 이백구십칠 점 사공으로 잡고 그 아래로 떨어지면요, 한 번은 그 위로 올라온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아침에 어, 이 폭락이 나오고 나서 이 폭락이 나오고 나서 이 자리인데요. 이 자리에서 한 번도 반등 없이 제대로 반등 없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까지는 반등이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저는 그걸 보고 사실 매수를 하, 할까 고민했었는데, 어, 현물, 지난주부터 해서 현물을 계속 매매하다 보니까 저놈의 신일산업 때문에요. 어, 신일산업에 십만 원 먹어보겠다고 달려들고 있다 보니까 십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먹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계속 먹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를 먹든 간에 오만 원을 먹든 삼만 원을 먹든 십만 원을 먹든 이십만 원을 먹든 중요한 건 내가 계속 먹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거를 내가 느껴야지만, 아, 매매가 쉬운 거구나 하고 어, 자신감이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옵션 매매하면은 더 많이 벌지만요. 어, 지금은 돈 안 되는 현물, 수수료도 연락이 많이 내는 현물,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어, 현물에서 천만 원 잡으니까요, 수수료가 삼만 삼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쯤 되더라고요. 삼만 오천 원. 옵션은 천만 원 잡으면 수수료가 만 원이 놓칩니까? 음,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 틱 먹으면 수익으로 바뀌어요. 그죠? 옵션은 천만 원 잡아서 한 틱 먹으면은 수익으로 바뀌는 정도가 아니라 한 몇십만 원 수익 날 겁니다. 아마 천만 원이면. 근데 현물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잡으면 일단 손실이고 한 두세 틱 올라야지 본전이에요. 그, 그 위로부터는 수익인데 어, 틱당 해봤자 이만 원밖에 안 되더라고요. 천만 원 투자를 했는데 틱당 이만 원밖에 안 돼요. 열 틱 올라가 이십만 원인데 열 틱이 오릅니까? 잘 안 오르죠. 세 틱도 잘 못 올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계속 마이너스에서 맴도는 상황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아, 이건 단타 치면 안 되겠다, 그냥 들고 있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또 막상 물려가 있으면요, 저도 모르게 팔게 되더라고요. 심리적인 압박이지, 그죠? 본전에서 왔다 갔다 하면 계속 본전을 팔고 싶은 욕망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정확한 바닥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현물에 대한 노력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약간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기간이 뭐 한 달일 수도 있고요, 뭐 삼 개월일 수도 있고 알 수는 없겠지만 어차피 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계속 매매를 할 수는 없는 거고, 현물 사놔놓고 그냥 보유를 하는 방식으로 어, 결국은 앞으로 제가 편하게 매매하기 위해서는 그 방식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그 방법을 연구를 좀 많이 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백구십칠 점 사공 기준가를 해가지고요, 위냐 아래냐를 잘 보시고, 미국장은 하락할 때 됐습니다. 하락할 때 됐는데 급격한 하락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은 뭐 좀 떨어지다가 우리나라처럼 꼬리를 만들면서 이렇게 쳐올리는 하락이 나올 것이냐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하락의 시점이 왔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미리 많이 하락했다. 미리 두들겨 맞다 말이죠. 미리 두들겨 맞기 때문에 맷집이 좀 셉니다. 맷집이 좀 세니까 미국보다는 조정이 좀 적을 것 같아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매매 잘 하시고요. 예, 오늘 화요일인데 매매 열심히 하셔가지고 매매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매매를 쭉 밀려 나온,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만큼 내렸고요. 이만큼 내린 데서 삼백까지는 못 찍었고,